지난 시간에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높아지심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23과에 있는 제28문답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사흘 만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과 하늘로 승천하신 것과 하나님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신 것과 마지막 날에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높아지심을 다루는 교리를 승귀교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의 원래의 신분은 창조주, 구속주, 하나님의 아들, 안식일의 주인, 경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낮은 자리에서 높아지신 승격의 의미가 아니라 원래의 자리, 영광의 자리로 가신 것을 의미한 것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높아지심은 부활, 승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심, 재림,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서 가장 마지막 단계인 죽으신 데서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인류가 가지는 가장 큰 공포, 죽음에서 다시 사심이죠. 주님의 부활은 영육의 완전한 부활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말할 때 우리는 빈 무덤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다시 사셔서 거기 계시지 않았는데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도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을 목격한 제자들은 그의 손과 발을 만졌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부활하신 몸은 이 땅에 계실 때와 동일하지만 질적인 면에서 달랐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온갖 가설을 세워서 이를 반대했지만 그 어떤 방법으로도 증명할 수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목격자들, 동시에 목격한 500여 명의 형제들, 이런 역사적 사실들을 막을 도리가 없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에 대해 말하는데 네 가지로 증거합니다. 첫째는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즉 예언하신 대로 성취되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게바와 12제자와 500의 형제가 목격했다. 목격자 중 대다수가 아직도 살아있다. 나도 그 목격자 중에 하나이다. 셋째로 사망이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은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생명의 부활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 이런 대표 원리, 상식적인 논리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네 번째로 바울은 땅에 뿌린 씨가 터져서 죽고 다시 열매로 부활하는 일에 비유했습니다.
죽은 씨앗과 새로 난 열매는 동일하지만 영광이 다르지요. 그 씨를 예로 들어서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바울을 비롯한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의 증언을 뒤집을 수는 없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주님의 높아지심의 두 번째는 승천입니다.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다가 사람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리워 가셨다고 사도행전 1장 9절로 11절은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주님의 승천은 환상이나 몽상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환상이라면 왜 40일 후에 환상이 중단되었습니까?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환상을 봅니까? 주님은 시공간 안에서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승천을 하셨습니다. 부활과 승천은 안 믿는 것이 더 어려운 너무도 명백한 사실입니다. 기독교는 주님의 부활 이후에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데서 폭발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사도들뿐만 아니라 이를 본 수많은 목격자들이 이 세상을 바꾸어 갔죠. 국가의 핍박도 그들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주님의 높아지심의 세 번째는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입니다. 사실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라는 말은 지극히 높으신 영광의 자리, 그가 원래 가지셨던 지위에 계신다라는 뜻이죠. 세상에 오시기 전에 그가 가지셨던 영광의 지위를 성부 하나님께서 다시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9절로 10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인성을 가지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그리스도께 뛰어난 이름, 영광의 이름, 존귀한 자리를 수여하셨습니다. 한 가지 더, 주님은 어딘지는 알 수 없으나 특정한 장소에 계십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로 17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과 권세들이 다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만물보다 먼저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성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적인 속성인 현재성의 속성을 가지셨습니다. 무소부재의 속성이죠.
그러나 우리와 동일한 인성을 가지신 후로, 성육신 하신 후로는 그의 몸이 동시에 여러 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들 중에 있다고 하신 말씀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성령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높아지심의 네 번째는 재림입니다. 재림의 시간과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주님은 하늘에 있는 천사도 아들도 모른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목적은 그 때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재림이 있을 것과 재림의 때가 올 것을 대비하여 깨어 있으라는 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때에 관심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제자들이 세상 끝에 나타나는 징조를 알려달라 합니다. 사람들은 24장의 내용을 바탕으로 전쟁과 기근과 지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재림의 때를 유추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34절에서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일들이 이 세대에 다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세대가 언제이냐? 특정한 세대는 알 수 없습니다. 주님은 비유에서 노아의 홍수처럼 밤의 도둑처럼 밭을 갈고 있을 때 갑자기 임하는 것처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이는 것처럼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갑자기 오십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오십니다. 모든 사람이 두 눈으로 보고 알도록 오십니다. 그의 재림의 때에는 모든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날 것을 요한복음 5장 28절은 말씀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 살아있는 자들은 즉시로 변화할 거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7절, 고린도전서 5장 10절은 말씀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는 구원받는 자, 버려지는 자들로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오시는 재림의 때에는 모든 원수들의 권세와 능력이 다 멸하여집니다. 맨 마지막으로 멸망받는 원수는 사망입니다. 죽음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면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초점을 맞추어야 할 것은 언제 오시느냐, 재림의 때가 아닙니다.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시고 사망의 권세까지 완전히 멸망될 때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 것인가, 영원한 지옥에서 형벌을 받을 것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결정됩니다. 한번 죽으면 끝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과연 누가 이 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의 구원, 각 사람의 구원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좀 더 실제적인 내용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 내용들을 통해서 나는 생명의 삶을 얻을 수 있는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문제를 드립니다. 문제 1번. 주님의 높아지신 신분과 관련하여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문제 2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을 증거합니다. 그의 증거를 말해보시오. 문제 3번. 주님의 승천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말해보시오. 문제 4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알 필요가 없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문제 5번. 주님의 재림과 관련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